이 회사의 약관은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었지만 세 개 회사만 제외하고 나머지 회사들은 명확한 문구가 없었습니다. 그럼 보험료 차이가 얼마 안 난다고 하면은 사실 이 약관이 실무상 어떻게 적용될지 모르지만 우리 소비자분들께 더 유리하게 해석되는 약관으로 선택을 해서 추천드리는 게 맞다는 거죠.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2025년 최신 기준으로 저희 보험탈출구 상품 분석팀에서 운전자 보험의 세부적인 보상 조건과 그 세부적인 약관 내용 비교까지 마쳤습니다. 보험사 비교 완료해서 세부 약관 내용까지 비교해서 지금 현재 운전자보험 최선의 추천 플랜 보여드릴 거니까요. 영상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100점짜리 운전자보험 가입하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과거에 운전자보험 가입하신 분들 오늘 영상 중요한데요. 자, 먼저 운전자보험과 자동차보험 이 차이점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운전자 보험이 정확히 어떤 건지, 자동차 보험과 어떤 게 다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교통사고를 일으킨 자가 자동차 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경우는 공소제기를 할 수 없으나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공소제기를 할 수 있다. 중대법규 위반으로 인해서 피해자가 부상을 입거나 피해자가 중과실 유무 상관없이 사망을 하거나 중상해를 입었을 경우에는요, 이 공소제기를 할 수 있고 형사재판을 통해서 형사처벌, 벌금 이러한 처벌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공소는 법원의 재판에 청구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 재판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뭘까요? 바로 피해자의 손실복구 노력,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가 됐는가 입니다. 말로만 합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금전적인 합의 비용이 필요하겠죠. 이 변호사 선임 비용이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벌금이 나올 수 있겠죠. 이러한 부분들은 자동차 보험에선 보장받지 못하고요. 이 운전자 보험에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장을 받냐? 우선 피해자와의 합의 비용을 지원해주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변호사 선임 비용, 대인대물 벌금, 이게 운전자 보험의 필수 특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어떤 걸 비교해야 되는지, 보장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례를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신호 위반으로 전치 7주의 상해를 입혔습니다. 피해자가 합의금으로 6천만 원 제시하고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합의는 절대 없고 오직 처벌만을 원한다고 합니다. 원만한 합의가 어려워서 이 공탁제도를 활용해서 법원에 공탁금을 넣으려고 합니다. 공탁금을 4천만 원 넣었다고 가정했을 때 1번 회사, 2번 회사는 4천만 원 100% 선지급이 되고요. 3번, 4번 회사는 50%인 2천만 원만 선지급이 됩니다. 만약 공탁금이 더 컸다고 하면 이 보장금액의 차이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실제 운전자보험 보험료를 비교를 해봤는데요. 사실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것처럼 보험료가 스펙타클하게 차이가 나는 상품은 아닙니다. 그런데 운전자 보험은 보장을 받을 때 보장받는 금액이 큰 상품이기 때문에 이러한 세부적인 보장 요건들을 비교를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차량 정차 급하게 내리느라 기어를 뒤에 놓고 하차하였습니다. 차량이 움직여서 지나가는 행인을 보지 못하고 그대로 부딪혀서 중상해를 입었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뉴스에서 이런 사고 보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비탑승 중 사고에 대해서 2024년 4월 이전 가입자분들은 보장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요즘 운전자 보험은 대부분 비탑승 중 사고에 대해서도 보장을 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운전자보험 가입하신 분들이라고 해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장 내용 비교를 꼭 해보셔서 나중에 차후에 위험 상황이 발생했을 때 보장 공백이 없어야 됩니다. 우선 자동차 부상치료 지원금이라는 특약을 같이 구성을 해드렸는데 1급으로 갈수록 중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1급 기준으로는 2천만원 지급을 받고요. 14급이 가장 경미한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14급 기준으로는 최대 한도인 30만원 지급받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우선 피해자의 합의 비용을 지원해주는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어떻게 세부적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르면 중과실 유무 상관없이 피해자가 사망, 중상해에 이르게 하면은 공소제기가 될 수 있다. 그럴 경우에는 피해자 한 명당 최대 2억 원 한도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1급, 2급, 3급이 보통 중상해인데 1급, 2급, 3급 외에 해당하는 중상해를 입혀서 공소제기가 되면 최대 7천만 원까지 보장되는 부분, 이 부분은 과거의 운전자 보험에서는 보장이 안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제가 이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거긴 하지만 이 부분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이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중상해 사고 보상 조건을 보면요. 기존 운전자 보험은 검찰의 기소가 되거나 또는 이 피해자의 부상 급수가 1급에서 3급이 돼야 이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에서 합의 비용을 지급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무단횡단하던 행인을 보지 못하고 그대로 부딪혀서 피해자가 한쪽 눈이 실명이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부상 급수는 1급에서 3급이 아닌 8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상해 여부에 해당돼서 5천만 원의 형사합의를 한 거죠. 그런데 보통은 실무상 후유장애 50% 이상을 중상해로 인정을 하고 있어서 형사합의를 한 것이나 이 중상해 관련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반의사 불벌죄에 해당되며 피해자가 가해자의 처벌을 원치 않아서 검사가 기소하지 않고 공소권 없음으로 종결이 된 거죠. 부상급수 1, 3급에도 해당 안 되고 기소도 안 됐기 때문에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에서 형사합의 비용을 지원을 못 받습니다. 그러면 5천만 원 합의금에 대해서 지급을 못 받는 거죠. 그런데 요즘 운전자 보험은 1급, 2급, 3급 외에 해당하는 중상해도 최대 7천만 원 한도까지 보장이 되기 때문에 과거에 운전자보험 가입하신 분들은 꼭 점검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희가 기존 운전자보험 무료로 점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꼼꼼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비탑승 중 사고죠. 차량 정차 후에 급하게 내리느라 뒤에 놓고 하차했고 차량이 그대로 움직여서 행인을 그대로 부딪혀서 중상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이럴 경우 24년도 4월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비탑승 중 사고에 대해서 보장을 하는지 점검을 해보셔야 되고, 그 이후에도 회사마다 보장 내용이 상이하기 때문에 꼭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즘 운전자 보험은 비탑승 중 사고에 대해서도 보장을 대부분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신호위반으로 전치 7주의 상해를 입혔습니다. 피해자가 합의금으로 6천만원 제시했고 합의는 절대 없고 오직 처벌만을 원한다고 합니다. 원만한 합의가 어려워서 공탁금을 넣으려고 합니다. 이 공탁금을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에서 보장 가능 여부가 회사마다 상이합니다. 보장의 차이점이 존재한다는 건데요. 1번, 2번 회사는 1억 4천만원 한도로 100% 선지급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공탁금을 1억 원을 넣었다 하면은 1억 원을 전부 보장받을 수 있지만 9번, 10번, 11번 회사는 50%이기 때문에 5천만 원, 그리고 1억 4천만 원 공탁금을 했다 하면은 1번, 2번 회사는 1억 4천만 원 전부 받지만 3번, 4번 회사는 1억까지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여러분들 보장 금액의 차이가 정말 크게 느껴지시지 않나요? 꼭 보험료가 아니라 이런 세부적인 요건을 운전자 보험에서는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대인대물 벌금, 대물 벌금 500만원, 대인 벌금 3천만원 설정해드렸고, 변호사 선임 비용도 설정을 해드렸는데 이 변호사 선임 비용도 보상 요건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무단횡단하던 행인을 보지 못하고 그대로 부딪혀서 중상해, 의식불명이라고 합니다. 경찰 조사 단계 중인데 바로 변호사를 알아봐도 될까요? 이 중상해 사고에 대해서는 중과실 유무 관계없이 공소제기가 될 수 있죠. 그런데 중상해 요건은 실무상 후유장해 50% 이상을 중상해로 인정한다고 앞전에 말씀드렸고요. 1급에서 14급 부상의 수가 있고 1급에서 3급 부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회사는 1급에서 14급도 100% 선지급을 해주지만 어떤 회사는 1급에서 3급일 때만 100% 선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세부적인 요건도 잘 따져보셔야 됩니다. 급발진 사고, 전기차 화재 사고 등에 대해서도 법률 비용을 보장받을 수 있는 자동차 사고 민사소송 법률 비용 손해담보도 꼭 넣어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보험료도 저렴합니다. 그래서 세부적으로 더 들어가서 운전자보험 약관이 소비자에게 더 유리하게 해석되는 쪽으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보험료가 몇백 원, 몇천 원밖에 차이 안 난다고 하면은 보상 조건이 동일하다고 하면 세부적으로 약관이 소비자분들께 어떻게 더 유리하게 해석되는지 그런 부분까지 더 디테일하게 선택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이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은 이 피해자의 부상 주수에 따라서 보상 금액이 달라지는 것을 앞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추가 진단 부분에 대해서 예를 들어 하나의 사고로 최초 진단 이후에 추가 진단이 있을 경우에는 진단일을 합산해서 적용한다 라고 이 회사의 약관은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었지만 세 개 회사만 제외하고 나머지 회사들은 명확한 문구가 없었습니다. 그럼 보험료 차이가 얼마 안 난다고 하면은 사실 이 약관이 실무상 어떻게 적용될지 모르지만 우리 소비자분들께 더 유리하게 해석되는 약관으로 선택을 해서 추천드리는 게 맞다는 거죠. 이렇게 약관, 세부적인 보장까지 고려해서 운전자보험 구성하시면 41세 남성 13,172원, 여성 10,000원으로 준비가 가능합니다. 이 모든 상품이 그렇고요. 운전자보험도 그렇습니다. 매월 매주마다 변경되고 있고 상품 약관 분석의 중요성이 어떤 때보다 대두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